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괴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네, 괴안동, 서울에서 가장 인접한 신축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십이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역곡역도 어, 걸어가시기는 조금 힘들지만 예, 버스 타시면 금방 갑니다. 그래서 입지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주차장도 보시게 되면은 어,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답게 지상 주차장입니다. 예, 겹주차 그래도 단 한 대도 없이 <coughs> 편하게 일렬 주차로 하실 수 있게끔 어, 준비가 돼 있어요. 네, 보시게 되면은 어, 편하게, 어, 정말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넉넉하게 주차 공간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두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호하고 삼 호가 타입이 동일하고요. 저는 오늘 대형 평수 이 호 타입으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평형으로 따지면은 삼십오 평형 대형 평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볼게요. 전실 정말 넓게 빠져 있습니다. 전실 바닥 깔끔하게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해서 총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네, 삼, 사인 가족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크게 예, 네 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칸 준비된 거 외에도 예, 팬트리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수납장으로 해서 반대편으로 네, 이렇게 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골프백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하부띄움 시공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음, 전실 생각보다 넓게, 길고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이 비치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브라운 골드, 아, 조금 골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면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포세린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예요. 예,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어서 거실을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볼게요. 어, 향이 조금 아쉽습니다. 예, 북동향으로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요. 오전에만 햇살이 들어오고요. 대신에 예, 막힘이 없습니다. 대신에 막힘 없는 구조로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을 마감을 했고요. 어, 반대쪽은 소파짜리, 예, 소파짜리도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넓게 활용하셔서 이렇게 기역자 형태 소파를 쓰면은 정말 소파짜리 넓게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거실폭 사이즈를 보셔도 네, 사이즈 사천이백이라는 예, 굉장히 넓은 거실폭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V형 타입은 거실이 생각보다 넓게 여유 공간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문이 하나가 있네요. 네, 여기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이기 때문에 대피소가 어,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화재 시 네, 대피소가 네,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정말 여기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 있으면은 어, 여기 화장실 공간 쓰기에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대피소가 예, 거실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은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완벽한 분리입니다. 예, 이 뒤쪽으로 해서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베이지 톤 깔끔하게 인테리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삼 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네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어라, 나는 인덕션 말고 가스렌지 쓰고 싶은데 가스배관 시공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가스렌지 교체만 하시면 됩니다. 그냥 편하게 교체하셔서 가스렌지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 여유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으로 디귿자형. 그래서 식탁을 이렇게 의자만 갖다 놓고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조금 더 연장해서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기본 옵션, 예, 삼성 비스포크 제품으로 딱딱딱, 아, 김장, 김치, 냉동 깔끔하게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니 냉장고는 안 갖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 가시는 곳에 어, 이렇게 또 유리 선반장으로 와, 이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깔끔하게 유리 선반장. 자, 거실에는 포세린 타일이고요. 안방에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하고 안방하고 에어컨이 두 대가 들어갑니다. 자, 안방 사이즈 뭐 그렇게 화려하게 뭐 드레스룸이 있고, 예, 뭐 파우더룸이 있고 그러진 않고요. 그냥 통짜로, 예, 통짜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정말 이쁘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아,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안방이 삼천오백에 삼천오백에 삼천삼백 정도 사이즈. 예, 삼천오백에 삼천삼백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예, 그냥 무난한 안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들어갑니다. 자, 여기 현장은 안방을 좀 작게 뽑았지만 대신에 부부 욕실을 크게 뽑았습니다. 부부 욕실 보시면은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부부 욕실에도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유리로 파티션까지. 한마디로 샤워를 하실 수 있는 독립적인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코너 선반만 지금 없긴 한데 설치하셔서 조금 더 완벽하게 쓰시면 좋고요. 선반에 세면대 변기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부부 욕실, 안방은 좀 작게 만들긴 했지만 부부 욕실을 정말 넓게 뽑았어요. 방 네 개짜리 현장인데 부부 욕실이 작다? 그러면은 방 네 개 화장실 한 개가 됩니다. 근데 여기는 방 네 개인 현장인데 부부 욕실을 넓게 뽑은 타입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도 한번 보실게요. 자, 두 번째 방을 보시면은, 어, 생각보다 큽니다. 거기다가 뭐 붙박이는 아니지만, 예, 조그맣게 이렇게 여유 공간 조그맣게, 정말 조그맣게 준비가 돼 있어요. 예, 한 칸, 키 큰 장으로 한 칸 정도 사이즈가 붙박이 조그맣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녀분들 쓰기에는 넉넉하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자, 보시면은 삼천오백에 이천구백이라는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사이즈는 정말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방 네 개짜리 타입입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이 지금 방 두 번째고요. 자, 여기가 이제 방 세 번째 방. 예, 주방 옆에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네, 세 번째 방. 베란다가 있습니다. 아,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도요. 세 번째 방 사이즈 정말 좋아요. 예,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어, 보편적으로 작기 마련인데, 예, 여기는 사이즈가 좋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로, 예, 여기로 보시면은 세탁실이 이쪽으로 활용을 하셔야 될 거예요. 보일러실하고 세탁실을 같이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있는데 거기는 실외기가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세탁기하고 건조기, 보일러실 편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데, 예, 베란다가 있지만 사이즈 정말 좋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 삼천에, 어, 이거 베란다가 있는데 삼천이란 사이즈가 나옵니다. 삼천에 이천칠백이라는 넉넉한 사이즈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여긴 삼십오 평형이에요. 평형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베란다가 있어도 굉장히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됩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 예, 네 번째 방도 한번 보시면은, 어, 네 번째 방이 살짝 조금 작아지긴 합니다. 예, 네 번째 방은 조금 이렇게 드레스룸 같은 거 꾸며 놓으시는 게 좋기는 할 것 같아요. 예, 여기도 이렇게 방이 조금 작으니까 이렇게 시스템장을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레스룸 같은 거 꾸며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중간방 작은 방을 자녀분들이 이쪽으로 드레스룸 꾸미면은 정말 넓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자, 여기도 베란다가 한 가지가 더 있, 한 개 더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실외기가 들어가요. 예, 세탁실을 쓰셔도 되는데 실외기를 밖으로 뽑아내지 않는 한은, 예, 여기서 세탁기 쓰기는 조금 애매하죠. 그래서 실외기가 들어가는 베란다. 베란다가 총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방 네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입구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자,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이죠. 자, 메인 욕실에는 샤워 부스입니다. 예, 샤워 부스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두 개. 아, 이거 한 개를 메인 욕실에, 아, 부부 욕실에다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자, 이렇게, 어, 샤워 부스로 메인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소하기 편하게끔, 예, 편하게끔, 어, 스프레이건. 아, 갑자기 스프레이건이 생각이 안 났네요. 스프레이건으로 메인 욕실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십오 평대에 방 네 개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부천에서 정말 이렇게 방 네 개로 넓게 빠진 타입 중에는 거의 인테리어도 최고지 않을까 예상하는 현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